지난해 칠월 통영의 한 병원에서 간호조무사 A씨는 간질환 보조제를 정맥 주사하라는 의사의 처방을 받고 약물을 준비하던 중 라벨 확인을 소홀히 해 혈압을 급격히 올리는 약물을 주사기에 주입했습니다. 이후 담당 간호사가 이를 피해자에게 투여했고 피해자는 약물에 의한 급성 심장마비로 이십 분 만에 사망하였습니다. 법원은 A씨에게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를 적용해 금고 팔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고 팔십 시간의 사회봉사를 명령하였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실수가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참담한 결과를 초래했다며 책임이 무겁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 유족과의 합의를 비롯해 사건 초기부터의 반성과 범죄 전력 없음 등을 고려해 집행유예를 결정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의료 현장에서의 작은 실수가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약물 투여와 같은 생명과 직결된 업무에서는 기본적인 확인 절차를 철저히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라벨 확인, 그리고 복약 지시의 재검토와 이중 확인 체계 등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의료 종사자뿐 아니라 모든 직업인에게 자신의 업무가 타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항상 인식하고 책임감을 갖는 자세가 필요합니다.